우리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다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뒤돌아볼 때 자체 평가를 하면 어떻습니까? 나는 참 잘 살았다 라고 해당됩니까? 아니면 그렇지 못합니까? 나는 참 잘 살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세상에서 찾아보기 힘들이라, 힘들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남은 생에는 내가 참 잘 살았다 라고 하는데 해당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은 아름답거나 아름답지 못하거나 좋았거나 좋지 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비중이 얼마냐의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이 고운 것, 아름다운 것, 좋은 것을 원하십니다. 그 성경의 선이라고 그 번역되어 있는 게 전부 good입니다. Good 영어로. 그 좋은 것 또는 아름다운 것. 우리의 순수한 우리말은 그 아름다운 것을 고운 것, 예쁜 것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리랑도 고운 님이 아닙니까? 아리가 고운이고 랑이 님입니다. 고운 님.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도 보면은 이 고운 것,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는 민족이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이렇게 해보게 됩니다. 삶은 어떻게 펼쳐지고 어떻게 진행되어지고 어떤 족적을 남깁니까? 생각에 의해서, 품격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온유하면 생활도 삶도 부드럽게 됩니다. 근데 생각이 모지르면 삶도 모질, 모질게 됩니다. 그러니까 삶, 모진 삶을 바꾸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내 마음과 내 품격에 모지른 것들을 다듬어야 됩니다. 철저하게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삶은 모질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질서정연하며 평안이 깃드는 그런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표면적인 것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계속해서 시행착오만 이어가는 겁니다. 시행착오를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은 자신의 내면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들여다봐야 돼요. 왜냐하면 남에 대해서는 대단히 인색하고 대단히 비판적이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하고 한없이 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자기를 판단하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냉정하지 못합니다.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기 일쑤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아주 냉정하고 냉혹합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실수만 해도 그냥 눈을 부릅뜨기도 하고 비판 정죄를 일삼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기 눈에 들보가 들어있는 형제가 티, 티가 들어있는 형제를 나무란다 그랬어요. 우리 속담에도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탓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탓하고 핑계대고 책임을 전가하기 전에 왜 내 삶이 모질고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무겁고 여러 가지 역기능적인 것들이 생산이 되어지는가, 먼저 자기 내면 세계를 들여다봐야 돼요. 그럼 틀림없이 자기의 내면 세계가 성령님에 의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에 의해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기 스스로가 누굽니까? 타락한 악한 본성입니다. 타락한 악한 본성이 무엇입니까? 마귀적인 성향인데 아주 악합니다. 대단히 더럽습니다. 매우 이기적이고 매우 못됐습니다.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런 내면 세계를 가지고 살아내니까 삶이 평안할 리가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펼쳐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의 체면과 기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렇게 적당히 유야무야 넘어가는 것 같지만 또다시 그 악한 생각, 마귀적 성향이 재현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누군가 싸우게 되고, 누군가 갈등을 겪게 되고, 누군가하고 으르렁거리게 되고, 누군가 미워하고 시기하게 되고, 그래서 계속 삶을 스스로 무겁게 하는 것은 외부적 요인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처리되지 못한, 빚어지지 못한 내면 세계의 인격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내면 세계의 인격이 제대로 갖춰지면 누가 뭐라고 해도 상처받지 않습니다. 누가 비판하고 정죄하고 자존감을 건드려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낮은 자존감, 내 스스로 살아가는 가노라면 누군가가 나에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내 자존감을 건드리면 그냥 속이 뒤집어져 가지고 그냥 얼굴이 색깔이 바뀌고 그, 그것을 처리를 못 해가지고 막 전전긍긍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차가 가는데 개가 짖는다고 기차가 멈춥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차처럼 주구장창 목표를 향해서 가는 그런 존재이기를 원합니다. 많은 개들이 짖고 많은 사람들이 떠들어대든 뭐라고 하든 그런 게, 그런데 개의치 아니할 만큼의 영적인 깨어있음과 담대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은 것과 아름다운 것. 저와 여러분의 생에는 첫째는 내 마음이 좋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을 때가 창, 창조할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시고는 하시고는 매우 좋았더라 매우 좋았다라고 하는 수식이 두 번을 붙습니다. 그 저와 여러분의 생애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됩니다. 그것도 매우 좋아야 됩니다. 그럼 좋음의 출발은 무엇이냐? 우리의 내면 세계가 창조할 때의 그 형상으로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 없이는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고 마귀로부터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한 것을 통해서만이 우리는 마귀와 결별할 수 있고, 그리고 오직 예수로 말미암는 새 마음 새 사람으로 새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그리고 조, 좋았더라라고 하는 것이 삶에 실행되어질 때 그것이 아름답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부터 비롯되지 않으면 우리가 뭐 그림이 아름답다, 경치가 아름답다 그런 것들은 부분적인 거고, 본질적인 아름다움은 예수에 의해서 예수의 생애가 재현되어지듯이 살아가는 것이 좋고 아름다운 것이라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 강조되어지고 있는 반복되어지는 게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예수님이 좋은 것의 유일한 근거이기 때문에 내 안에 거하라고 자꾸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그 말은 말을 바꾸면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상호 서로 서로 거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라고 하는 유일한 좋은 분을 마음속에 모실 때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어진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의 각오와 결심에 의해서 우리는 절대로 좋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좋은 사람인 척은 할 수 있지만 결코 좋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주체요, 생각의 주체요, 품격의 주체는 누구십니까? 우리 스스로가 아닙니다. Only Jesus. 오직 예수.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말세지 말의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문 밖에 내쫓고 스스로 살아가니까 예수님 안타까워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마음속에 예수님이 항상 으뜸의 자리에 모셔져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생각이 그 자리를 장악하고 차지하면 우리는 모진 사람이요 못된 사람이요 나쁜 삶을 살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체면에 의해서, 도덕에 의해서, 윤리에 의해서, 교양에 의해서, 경험에 의해 가지고 적당히 꾸밀 수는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본질이 아닙니다. 예수에 의해서 생각되어지고 예수에 의해서 내 행동 거지가 결정되어지는 동기가 될 때에 그것이 좋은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고 그냥 열매가 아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예수님의 관심사항이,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항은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가짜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게 마태복음 칠 장 아닙니까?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그들의 속은 노력하는 일이라 그랬습니다. 겉으로는 종교적인 모든 행위를 하고 말을 하고 뭐 이런저런 일을 펼치지만은 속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예수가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나 현재나 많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입니다. 반드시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어떤 결과를 초래합니까? 열매 맺는 것은, 맺지 못하는 것은 고사하고 잘라진다 그랬습니다. 성경에 육 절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는. 앞서서는 잘라버린다 그랬습니다. 깨끗게 하시려고 제거해버리십니다. 가지치기 하는 가지잖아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들은 봄에 싹 전지합니다. 그럼 그거 모아다가 불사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로 살지 아니하면 모아다가 살, 사라지는, 사람들에게 시달리고 짓밟히는 모진 불행한 인생을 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 안에서 가지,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가 아닌 예수님께 딱 붙어서 열매 맺는 그런 참된 가지, 제자가 되는 그런 생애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관념적이고 지식적이고 이론적이고 원리적으로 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거하는 것이 예수님이 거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 요한복음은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체로 오신 예수님으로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것과 말씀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를 받는 은혜 위에 은혜의 삶을 계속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데, 그것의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예수 안에서 좋은 사람이 돼서 아름다운 삶을 펼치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이 거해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에서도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어렵거나 멀리 있는 동떨어진 너희들의 삶에 동떨어져 있는 엉뚱한 생뚱맞은 얘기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서로 사랑하라. 딱 그 얘기입니다. 사랑하라 그 얘기가 뭐가 어렵습니까? 그 말을 간직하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나를 이끌어가는 생각의 중추적인 근거요, 본질이 돼서 그 사랑이 실천되어질 때 그게 아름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랑 실천이 아닌 거, 이해관계에 있어서 친절을 베풀고 선물을 주고받고 뭐 대접을 하고 그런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되돌려받지 못할지라도 조건 없이 이유 없이 내가 베풀 수 있을 만큼 베풀고 사랑하는 것, 물질적인 사랑 아까, 그 다음에 간접적인 사랑, 중보기도 해주는 것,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어떤 사람들을 품고 사랑하고 있습니까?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사랑의 대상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래 살아서 너무 익숙하다고? 배우자 간에 뭐 삼십 년, 사십 년 뭐 그 이상, 그 이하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늘 자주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 그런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제이, 제삼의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의 방법은 요란하거나 획기적이거나 뭐 화려한 게 아닙니다. 목마를 때 물 한 그릇 떠다 주는 것. 그리고 아내 된 배우자는 남편을 계속해서 그 끼니를 대접하잖아요. 일생 동안에 대접하는 위치가 아닙니까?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대접하지 말고 사랑의 마음으로 대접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이고 이거 또 끼니 때에 또 밥 한 끼 채워야 되는데 이 삼시끼 때문에 내가 죽겠네. 이거는 사랑이 아닙니다. 어차피 차리는데 사랑으로 차려야죠. 근데 이게 쉬운 듯 어려운 거예요. 예수로 끼니를 해결하고 배우자를 존중하고 배려하면 사랑으로 그게 즐거움이 되는데, 사랑이 싹 사라져버리면 의무로 전락되고 의무도조차도 버거워지면 짜증과 분노와 막 그 하지 말아야 될 쓸데없는 말들을 토로하게 되는 겁니다. 불평을 토로합니다. 그러면 받을 상급도 싹 잃어버립니다.
한 끼 한 끼를 사랑에 의해서, 만찬이 많고 적은 건 나중에 문제고, 내 사랑을 다해서 아내는 섬겨야 되고 남편 되는 배우자들은 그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나를 양육했든지 안 했든지 그것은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받을 상급이고 나는 감사해야 될 존재들입니다. 왜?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불평은 사랑이 아닙니다. 감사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이에요. 사랑에 의해서. 그래서 부모님들에게 감사를 표현해요. 그냥 기분 나빴던 거, 마음에 안 들었던 것만 쏙쏙 골라가지고 계속 차곡차곡 간직하고 있다 수시로 꺼내가지고 공격용으로 삼고 자기를 합리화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 것은 굉장히 그 모자란 행동들입니다. 사랑이 없다는 표, 표식입니다. 나 사랑 없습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거해야 됩니다. 예수님께 거한다는 것은 말씀이 내 속에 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거할 때 나타나는 표시와 특징은 뭐냐? 기도하게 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 그것이 실천되어지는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이 기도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좀 더 기도에 대해서 잠시 후에 나오겠지만 이렇게 기도함으로 열매, 아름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다면 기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내 스스로 그렇게 살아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기도해요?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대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게 하시고 겸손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온유로 살아가게 하시고 긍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화평케 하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남을 가장 좋은 것으로 대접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도와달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왜냐? 사랑하겠다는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욕심을 부리니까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겠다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사랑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엉뚱하게 기도하니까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아요. 이제는 사랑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대접하기 위해서. 구하라 그러면 구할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두드리면 열릴 것이요라는 말이 왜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까? 남을 가장 좋은 것을 대접하기 위해서, 복음으로, 진리로, 물질적인 것으로, 영적인 것으로, 신체적인 것으로 대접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냥 자기 뭐 잘 되게 해달라고, 이거는 굉장히 졸렬한 잘못된 기도입니다. 기도를 그렇게 가르친 적이 성경에 한 번도 없습니다. 오직 기도는 이타적인 삶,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 기도가 쭉 이어지고 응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은 생애는 기도 응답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생애이기를 바랍니다. 그 열매란 무엇이냐? 예수님의 계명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열매란 성령의 열매가 있고 전도의 열매, 구령의 열매가 있고 제자 삼는 그 결과물이 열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주로 얘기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가 가장 비중이 큽니다. 성령의 열매란 뭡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러니까 가장 고상한 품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기도하면 말씀이 머무르면 그런 품격을 갖게 되고 기도하게 되면 그것이 실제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성령의 열매가 실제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경건의 능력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용어들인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입니다. 아, 대단히 쉽다라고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능력은 성령의, 성령에 따라서 성령의 방식으로 살아가내는 겁니다. 그 결과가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한 덩어리입니다. 한 덩어리 안에서 함께 자라는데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열매들인 그냥 열매라고 안 하고 아름다운 열매, 고운 열매, 예쁜 열매라고 이렇게 수식을 붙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그냥 삶이 아니라 아름다운 삶, 고운 삶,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예쁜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지지리도 더럽고 악하고 모질고 못되고 나쁜 삶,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근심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씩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어떻게 점검합니까? 내 마음 상태가 싹수가 있는지 없는지. 싹수가 없으면 빠르게 회개하고 예수의 사랑의 품격에 일치, 연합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눈물로 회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못되고 악할 수가 있을까? 이기적일 수 있을까라고 통탄을 하고서 마음 체인지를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삶이 싹 바뀝니다. 환경은 바뀌고 사람들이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내 품격이 바뀌면 온 세상이 바뀌게 됩니다. 환하게 됩니다. 아까 찬송한 것처럼 빛으로 인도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모질고 못된 채로 그냥 살아가면 온통 캄캄합니다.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둠에서 그냥 뒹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깨지고 저기 깨지고 여기 아프고 저기 빠지고 저기 부러질 수도 있고 삶이 그렇게 되어서 빛 가운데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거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이런 삶을 살면서 기도하게 되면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열매를 맺게 된 것에 대한 구체적인 보상이 무엇입니까? 아까 찬송가에도 나왔죠? 우리가 기쁨이 충만해진다. 도파민이 철철 넘친다. 사람들은 도파민을 따라서 알코올 향하고 취미로 향하고 이런저런 뭐 수집에 향하고 여행을 향하고, 그 여행은 자기가 정죄하자는 게 아닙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는 도파민은 찰나의 순간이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도파민은 차원이 다른 도파민입니다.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도파민이고 정말로 그 행복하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나오는 도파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도파민을 경험하지 못해요, 현대인들이. 왜냐하면 많은 자기가 원하는 방식에 의해 가지고 강박증에 의해 가지고 도파민을 인위적으로 생산, 생산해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도박이라든지. 안 되니까 이제 알코올, 마약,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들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나중에는 이제 진부해지는 거예요. 삶이 더 진부해져요. 예전에 그냥 열심히 일할 때보다도 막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고 잠깐 잠깐 그 도파민 맛보, 맛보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으니까. 주님 주시는 도파민하고 비교가 되지 않으니까. 기쁨, 주님 주시는 기쁨을 맛보지 못하면 항상 잠, 잠깐 후에는 다시 우울 모드로 전환된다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막 더 맛있는 거 먹고 난 다음에 더 허전한 것처럼 삶도 그래요. 자기가 원하는 거 뭐 하다가 확 짜릿하고 즐거운 것 같은데 또 그걸 딱 끊어버리면 멈추게 되면은 또 그냥 사람이 주눅 든 듯이 사람이 위축돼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계속 샘솟듯이 기쁨이 샘솟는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순종의 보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원수와도 화목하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삶이 굉장히 평탄해진다는 얘기예요. 장애물이 다 제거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름답게 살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실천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아름다움이라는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사랑을 본받고 사랑의 품격을 이루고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좋은 것이고 그것이 아름답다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어렵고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모아 모아 하나로 표현하면 무엇입니까? 예수의 거룩한 품격을 이루고 예수의 그 경건의 그 삶이 재현되어져야 된다. 이것이 좋은 것이고 아름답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요한복음에서 얘기하는 반복적인 프레임이요, 강조요. 이 요한복음은 성경 전체에 또 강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서 좋은 품격에 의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거나 스스로에 의한 욕심과 더러움, 더러운 정욕, 자랑의 허세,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삶이 매우 곤고하고 고통 가운데 많은 시행착오와 우여곡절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두 길을 마련해 놓으셨는데 사람들은 대다수가 후자의 길을 간다는 거예요. 그게 멸망의 길인데 좁, 좁으면 좁은 길로 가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랑의 길, 매우 좁은 길입니다. 대다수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특히 말세지 말에는 불법이 만연합니다. 자기 뜻 자기 욕심대로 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러한 때 예수 사랑에 의해서 좋은 품격을 이루고 예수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아름다운 열매 맺는 그런 생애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전혀 다른 차원의 기쁨을 맛보고 누리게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생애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